에스겔서 이십일 장 십팔에서 삼십이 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바벨론 왕의 칼이 올 두 길을 한 땅에서 나오도록 그리되 곧 성으로 들어가는 길 어귀에다가 길이 나뉘는 지시표를 하여
칼이 암몬 족속의 랍바에 이르는 길과 유다의 견고한 성 예루살렘에 이르는 길을 그리라.
바벨론 왕이 갈랫길 곧 두 길 어귀에 서서 점을 치되 화살들을 흔들어 우상에게 묻고 희생 제물의 간을 살펴서
오른손에 예루살렘으로 갈 점괘를 얻었으므로 공성퇴를 설치하며 입을 벌리고 죽이며 소리를 높여 외치며 성문을 향하여 공성퇴를 설치하고 토성을 쌓고 사다리를 세우게 되었나니,
전에 그들에게 맹약한 자들은 그것을 거짓 점괘로 여길 것이나 바벨론 왕은 그 죄악을 기억하고 그 무리를 잡으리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의 악이 기억을 되살리며 너희의 허물이 드러나며 너희의 모든 행위의 죄가 드러났도다. 너희가 기억한 바 되었은즉 그 손에 잡히리라.
너 극악하여 중상을 당할 이스라엘 왕아, 네 날이 이르렀나니 곧 죄악의 마지막 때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관을 제거하며 왕관을 벗길지라. 그대로 두지 못하리니 낮은 자를 높이고 높은 자를 낮출 것이라.
내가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려니와 이것도 다시 있지 못하리라. 마땅히 얻을 자가 이르면 그에게 주리라.
인자야, 너는 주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과 그의 능욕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도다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칼이 뽑히다, 뽑히도다, 칼이 뽑히도다. 죽이며 멸절하며 번개같이 되기 위하여 빛났도다.
내게 대하여 허무한 것을 보며 내게 대하여 거짓 복수를 하는 자가 너를 중상당한 악인의 목 위에 두리니 이는 그의 날 곧 죄악의 마지막 때가 이름이로다.
그러나 칼을 그 칼집에 꽂을지어다. 내가 지음을 받은 곳에서 내가 출생한 땅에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분노를 네게 쏟으며 내 진노의 불을 네게 내뿜고 너를 짐승 같은 자 곧 멸악에 익숙한 자의 손에 넘기리로다.
다 함께
네가 불의 섭과 같이 될 것이며 네 피가 나라 가운데 있을 것이며 네가 다시 기억되지 못할 것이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라 하라.
아멘. 어, 태풍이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 태풍이 올라올 때 여러분 경로를 확인하십니까? 저처럼? 아, 근데 이 경로를 확인할 때 저는 좀 특이한 감정이 있습니다. 솔직한 제 고백인데 어, 일본으로 <laughs> 이렇게 옆으로 가면은 괘씸한 일본 잘 됐다 하고 생각을 하고 어, 이게 은혜가 못 돼서 그래서 죄송합니다. 우리나라로 그냥 올라오면 아이고 어쩌나 하고 그래요.
사실 근데 그 가는 방향은 자연의 법칙에 따라서 가겠죠. 뭐 기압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방향에 따라서 이제 가는 거지. 그게 뭐 <laughs> 일본 나쁜 놈들이니까 간다 뭐 그런 게 아니겠죠. 그렇게 갑니다. 이번에는 근데 일본 쪽으로 많이 갑니다. <laughs> 지난번 건 중국으로 갔고 이번엔 일본으로 가고. 아, 십 호 태풍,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강력한 나라 바벨론이 두 길로 갈라질 것이다라고 그리라고 그랬어요. 그걸 이제 갈라지는 길에서 지표를 쓰라고 했는데, 하나는 어, 암몬의 랍바, 수도가 랍바인데 랍바로 가는 길이고, 하나는 견고한 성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에요. 어디로 갈까? 태풍처럼 당해서 가는 게 아니라 이들이 우상들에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점괘가 나왔는데 예루살렘으로 가라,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예루살렘의 강성, 강, 강력한 공성전, 어, 사실 더 쉽지, 쉬운 곳은 랍바로 가는 게 더 쉬울 건데 해필이면 더 힘든 이 공성전을 펼치려고 공성퇴와 또 토성을 쌓아서 막 그 불을 쏘려고 하는 이런 엄청난 작업을 하는 일을 지금 바벨론이 하려고 한다 이 얘기입니다. 자, 이 이유가 뭘까요? 우상이 잘못 점괘를 줬기 때문인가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그 일을 하게 하시는 것을 지금 설명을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랍바로 가지 아니하고 이스라엘로 가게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 이스라엘의 죄가 드러나게 하려고 하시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의 죄. 예전에 우상 숭배했던 죄, 그런 것들이 아니라 지금 이 죄는 바벨론에게 외교적으로는 너희들과 같이 결탁하겠다라고 해놨지만 사실은 그 숨은 죄들이 드러나게 해서 그 죄는 결국엔 또 뭡니까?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죠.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 그래도 그 마지막에 하나님이 바벨론에 잡혀가서 거기에서 살게 해주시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서도 불순종한 이스라엘을 끝까지 그 죄를 묻게 하시는 하나님의 무서운 섭리죠. 아마 이 설교를 이제 에스겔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에스겔의 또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든 반응을 해야 될 텐데 이 설교를 듣고는 아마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왜 하나님은 우리 유대만 이렇게 계속 때리시냐 얘기예요. 암몬이 더 못됐다 얘기죠. 암몬이. 뭐 그 밑에 모압도 있고 그 위에 아람도 있고 다 치시려면 다 치시지 왜 굳이 이 유대만 이렇게 괴롭히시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하세요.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의 악이 기억을 되살리며 너희의 허물이 드러나며 너희 모든 행위의 죄가 나타났도다. 너희가 기억한 바 되었은즉 그 손에 잡히리라. 너 극악하여 중상을 당할 이스라엘 왕아, 네 날이 이르렀나니 곧 죄악의 마지막 때이니라. 어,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더 잘한 것 같고 일본이 더 못한 것 같고, 또 우리가 또 생각해보면 남들은 어떻게 살았든 나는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거룩하게 산 것 같은데 왜 나한테만 이러시냐 할 수 있는데, 이 하나님께서 이 엄청난 무게를 나한테 눌어버리시면 우리 죄가 다 기억납니다. 그리고 그것이 깨닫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 철저하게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는 이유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지금 과거에 어떻게 보면 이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것은 과거의 그 죄에 머물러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죄를 완전히 박살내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원리예요. 그러나 바벨론의 그 잡혀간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순결하고 거룩하게 세워지고 나면 그들이 칠십 년 뒤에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제목으로 쓰일 겁니다. 하나님의 제목으로 쓰일 거예요. 하나님이 정결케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편이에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 세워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 세워서 이제 하나님의 다음 일을 이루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을 치신 것과 같이 모압도 치시고 암몬도 치시고 다 쳐버리시면은 이 세상에 살아남아 있을 나라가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 마음은 또 그런 생각도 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 왜 암몬은 가만두십니까? 암몬도 좀 가서 때려주십시오. 근데 하나님이 암몬을 가만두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도 써있죠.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에 인자야 너는 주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과 그의 능욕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다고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칼이 뽑히도다 칼이 뽑히도다 죽이며 멸절하며 번개같이 되기 위하여 빛났도다. 네게 대하여 허무한 것을 보며 너에게 대하여 거짓 복수를 하는 자가 너를 중상당하는 악인의 목 위에 두리니 이는 그의 날 곧 죄악의 마지막 때가 이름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으실 것이 아닙니다. 심판하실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본뜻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본뜻이 이스라엘도 다 망하고 모압도 망하고 암몬도 망하고 다 망하는 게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악인이 죽기를 바라지 않으신다 그랬습니다. 악인이 돌아오기를 바라시죠. 회개하고 돌아오길 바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마음을, 하나님의 그 다시 죽지 않게 하기를 바라는 그 마음으로 인하여서 지금 본 장자인 이 유대를 때리시고 다시 세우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 다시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이스라엘이 새로 시작되어져서 한 번도 하나님을 부르지 못했고 한 번도 주님의 말씀을 들어보지 못했던 이 이방인들, 이 멸망당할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부르고자 하는 부름의 은혜가 있어요. 이 부름의 은혜는 이스라엘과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지난 이천 년 동안에 모세 이후로 하나님 계속 약속하시고 또 심판하시고 약속하시고 심판하시고 하는 과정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한 번도 부르지 않았던 이방인들을 부르시는 목적은 좀 달라요. 우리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한번 펴볼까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어떻게 됐습니까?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이전의 과거의 죄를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을 물으시고 죄를 물으시고 막 기억하게 하시고 막 때리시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물으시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로. 그리고 십팔 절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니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어떻게 하신다 그랬습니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한 것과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권청하노니 너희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죄를 알지도 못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이유는 우리가 지금 처한 이 삶이 마치 이스라엘이 우리를 때리는 것과 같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것과 같이 우리도 심판과 어려움 가운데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섭리 안에 있음을 믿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그 거룩한 구원으로 말미암아 화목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도 우리가 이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욱 화목하자고 한 거예요. 하나님과 다시 우리가 연결되어져야 돼요. 이 소중한 사람들에 와서는 이제 그것이 회복돼야 돼요. 이전에 우리가 마음의 원망과 또 어려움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왜 저들은 내버려 두시고 나만 이렇게 괴롭히십니까?
태풍이 마치 일본으로 안 가고 한국으로 오는 것처럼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러십니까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거룩하고 또 아름다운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붙들 수 있길 바랍니다. 먼저 우리의 그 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하게 하심이에요. 화목하게 하심. 그리고 우리는 이전의 그 죄로 인하여 이제 우리가 다시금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로 다음으로 나아갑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지금까지 연약하고 부족했지만 지금 이 시간부터 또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는 것은 은혜로 가는 거예요. 은혜로. 하나님, 우리가 은혜로 나아갑니다. 아이고, 내가 아무 공로도 없고 내가 아무것도 못했구나, 이제 어떻게 할 건가가 아니라 오늘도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그 거룩하신 은혜를 붙들고 오늘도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